N R Car Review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동식 럭셔리의 경계를 뛰어넘는 혁신적인 모델을 소개합니다. 이천이십육 부가티 모터홈 알브이입니다. 속도와 우아함, 첨단 기술 그리고 비교할 수 없는 편안함을 하나로 담아낸 차량. 부가티는 언제나 퍼포먼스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하이퍼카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으며, 이번에는 그 전설적인 엔지니어링을 모터홈 분야에 도입하여 럭셔리 RV 개념 자체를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부가티 모터홈 알브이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길 위에 완벽함을 추구하는 이들을 위한 걸작입니다. 이천이십육 부가티 모터홈 RV 외관은 미래지향적 럭셔리를 상징하는 디자인으로 시작됩니다. 부가티의 시그니처 디자인 언어에서 영감을 받은 유선형 실루엣과 대형 전면부에 맞게 새롭게 해석된 아이코닉 말발굽 그릴이 돋보입니다. 전면에는 밤에도 빛나는 부가티 엠블럼이 장착되어 존재감을 드러내며 조형적인 바디 라인은 다이내믹하면서도 우아한 미학을 제공합니다. 초경량 카본 파이버 패널 사용으로 내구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확보했으며 실시간으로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는 능동형 aerodynamic 시스템이 탑재되어 항력을 줄이고 주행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Adaptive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레이저 정밀 기술을 적용해 어떤 환경에서도 최고의 시야를 제공하고 후면 전체를 가로지르는 rear light bar는 밤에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지붕에는 태양광 패널이 장착되어 친환경 에너지를 제공하며 주차 시에는 측면 확장 기능이 작동해 넓은 생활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절대적인 럭셔리 세계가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육 부가티 모터홈 RV 인테리어는 장인 정신과 기술력이 어우러진 공간으로 수제 가죽 카본 파이버 장식 polishing 처리된 알루미늄과 지속 가능한 고급 원목이 조화를 이룹니다. 넓은 라운지 공간에는 모듈형 L자 소파가 배치되어 장거리 여행 시 full size 침대로 변환이 가능하며 전방위 파노라마 창문은 자연광과 경이로운 풍경을 실내로 끌어들입니다. 또한 전자 변광 기술로 프라이버시 확보와 햇빛 차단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실내 전역에 퍼져있는 ambient 엘이디 조명은 상황에 맞는 분위기를 연출하며 여유로운 밤을 보내거나 아늑한 모임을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운전석은 첨단 제어 센터라 불릴 만큼 뛰어난 기능을 자랑합니다. Wraparound 오엘이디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성능 데이터 에너지 관리 인포테인먼트를 하나의 화면에 통합했습니다. 햅틱 피드백 컨트롤과 에이아이 음성 비서로 직관적이고 손쉬운 조작이 가능하며 레벨 사 자율주행 기술을 탑재해 고속도로 주행 대부분을 스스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필요시 수동 조작도 지원해 운전의 즐거움과 편안함을 모두 제공합니다. 안전사양으로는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로 유지, 긴급 제동 충돌 회피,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어 안심하고 주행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이동 중에도 미식 요리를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스마트 인덕션 쿠커, convection 오븐, dual zone 냉장고, 와인 쿨러, 모듈형 수납 공간을 갖춘 이 주방은 고급 요리도 손쉽게 준비할 수 있게 합니다. 고급 석영 소재의 조리대는 내구성과 세련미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인접한 다이닝 공간은 접이식 테이블과 인체공학적 좌석이 마련되어 있으며 필요시 workspace로도 변환 가능합니다. 침실 스위트룸은 궁극의 휴식을 제공하는 공간으로 조절 가능한 경도 메모리폼 킹 사이즈 침대, 헤드보드, 내장형 기후 제어 장치, 완벽한 방음 설계로 어느 장소에서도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자동 조명이 탑재된 대형 옷장과 날씨 정보, 피트니스 데이터, 엔터테인먼트를 표시하는 스마트 미러도 갖추고 있습니다. 욕실은 최고급 호텔 수준으로 온도 메모리 기능이 있는 rainfall 샤워기, 바닥 난방, 터치식 거울, 절수형 위생 시스템이 적용되어 친환경적이면서도 럭셔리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화려함의 기반에는 탁월한 엔지니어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부가티 모터홈 알브이는 부가티 하이퍼카 기술을 기반으로 한 첨단 전기 구동계를 탑재했습니다. 쿼드 모터 시스템으로 즉각적인 토크를 발휘하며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대용량 전고체 배터리 팩으로 긴 주행거리를 확보했고 초고속 디씨 충전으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삼십 분 내 충전이 가능합니다. 회생 제동과 태양광 지붕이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여 친환경 주행을 지원합니다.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에 따라 승차감을 자동 조정해 고속도로에서는 리무진 같은 편안함을, 오프로드에서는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연결성과 엔터테인먼트도 최고 수준입니다. 파이브지 네트워크로 끊김없는 스트리밍, 화상회의, 게임이 가능하며 세계적 오디오 브랜드가 튜닝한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영화 감상, 콘서트 감상, 팟캐스트 청취 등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스마트홈 통합 시스템으로 조명, 온도, 가전, 창문을 터치스크린이나 모바일 앱으로 제어할 수 있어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안전성 또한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강화 섀시, 첨단 충격 흡수 구조, 보행자 감지 사각지대 경보, 운전자 피로 경보, 비상 지원 기능이 탑재되었으며 도어와 시동에는 생체 인식 접근 시스템이 적용되어 편의성과 보안을 모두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부가티 모터홈 알브이는 차량을 넘어선 럭셔리 여행의 미래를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상징적인 디자인, 탁월한 엔지니어링, 최첨단 기술을 하나로 담아낸 무결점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타협하지 않는 스타일, 편안함, 혁신을 추구하는 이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대륙을 횡단하거나 특별한 주말 여행을 떠날 때 이 알브이는 모든 순간을 격상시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부가티 모터홈 RV 심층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더 많은 혁신적인 모터홈 럭셔리 차량 최신 자동차 기술 리뷰를 받아보시려면 NR Car Reviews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되며 앞으로도 최고의 자동차 콘텐츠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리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